어제는 어죽, 오늘은 닭죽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
와, 이거
이게 국물이
이야, 이게 장난이 아니네.
지금 한번 들어보세요. 아예 끝에 딱 잡고.
아니, 정박사, 여기다 뭐 뭘 넣었는지 설명을 좀 해줘. 어?
이거, 이거 나는 안 뜨거운데 장갑 껴서 이- 이- 그냥 잡아보세요.
아유, 장갑 저, 저 이거 뜨거워서 못 잡아 지금.
그리고 딱 하나 한 입.
아, 얼음이 지금 녹았다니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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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여기.
얼음 얼리고 있어요.
왜?
여기 사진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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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어, 예, 넘치다 넘쳐.
<laughs>
아이,
이거를 이거를 통째로 놓지 그래?
통째로 놔고, 자, 자, 잘라. 어. 그 엄나무 놓고 또 뭐, 뭐, 야, 이 색깔 좋네.
예.
엄나무 황기,
엄나 청, 청기, 청궁,
황기, 또,
인삼,
청궁, 예, 지구,
천궁,
인삼,
지구자, 지구자.
지구, 좋다는 건 다 들어가.
대추, 마늘.
대추, 아이고.
어? 저녁인데 날씨 하나도 안 덥고.
저 사모님은 술 뭐, 뭘로 하십니다, 여러분. 대단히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이, 초대해 감사합니다.
아이고.
브라보!
브라보. 이건 뭐, 완전히 이건,
이거는 약죽이.
야, 이건 약죽이다. 닭죽이 아니고. 아. 보통 닭죽이 아닌 엄청난 약죽입니다.
지켜보는 너 그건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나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.
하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꽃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떠난 그날 고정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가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색소폰 소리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에.
이거 어디서 가져온 거야? 저기서 잡아왔어? 어, 좋다.
그를 잊고 헤매고 있으면.
어쩜 우리 복잡한 인연에 서로 엉켜있는 사랑인가 봐.
어제는 이렇게 잘 먹었지만 오늘부터는 또 소박한 식탁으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권대욱티비였습니다.